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그 제가 칠만 유튜버잖아요. 어떻게 보면 살아온 환경도 그렇고 제 커리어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뭐 가장 잘할지는 모르겠지만 자산 운용을 잃지 않고 잘하는 것은 뭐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건방지겠지만 재능 기부 차원에서 계좌 몇 개를 보여드리고 실제 되게 이 손 하나 까딱하는 이 주식시장, ETF 시장에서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산이 좀 있다, 아니면 자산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옵션이 되게 다양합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이 ACE 미국 배당 퀄리티 covered call의 컨셉 자체는 뭐 크게 움직이지 않지만 칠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이 분산되어 있는 전략이 우리 계좌에서 안정적으로 칠 퍼센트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큰 수익은 모르겠지만 적당하게 중간 정도 이상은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이티에프고, 실제로 이 KODEX 미국 배당 active covered call 코미액 사사일육사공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시장 환경을 놓고 봐서도 스파이와 비교해서 이 디보라는 ETF 자체가 워낙 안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오르면 따라 오르고 빠지면 좀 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당 슈드보다도 뭐 어떻게 보면 더 많이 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covered call 전략까지 해서 이 시장은 잘 따라오는데 배당까지도 십 퍼센트 가까이 추구하는 그런 어, 대표적인 공격적으로 배당을 받는 전략인 거죠. 실제로 보면 이 삼칠구 팔공공이 이 에스앤피 오백의 한국 버전이고요. 이 사사일육사공이 우리 코미액이라고 하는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인 건데 표준 편차가 일 점 삼이고 일 점 공입니다. 실제로 좀 더 안정적으로 변동폭을 조정하는, 축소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면서도 성과 자체는 스파이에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측면에서 또 여러 가지 이티에프의 옵션들이 있긴 합니다. 그러면서 또 연금 측면에서는 한 달에 뭐 오십만 원 혹은 한 달에 백만 원씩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십 년 놓고 보면은 우리가 뭐 육억에서 한 팔억 정도를 모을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실제로 원금 그리고 이자의 이자까지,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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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이자고요. 이자, 이자거든요. 복리를 이십 년 정도 투자하게 되면 실제로 적은 돈이지만 월에 오십만 원, 백만 원이지만 실제로 복리로 장기 투자하게 되면은 뭐 크게 노후에 굶어 죽진 않겠다라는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사공일 케이, 미국의 퇴직연금 같이 우리가 안전하게 이런 칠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노후를 대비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어쨌든 좀 미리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컨셉을 좀 잡아드리고요.
제가 지금 일억을 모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투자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우린 투자를 배워본 적도 없고 제가 월부에서 강의를 A부터 Z까지 했다라고 하더라도 막상 일, 이십만 원 수강료 내려 그러면 아깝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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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아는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제 목표가 전부 다 플러스 만드는 거였거든요. 물론 장이 좋아서 그렇지, 장이 좋아서 여러분들 그냥 하셨다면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좀 의문이겠지만, 자, 제 계좌를 세 개를 보여드릴 거고 뒤에 몇 개 더 보여드릴 겁니다. 실제 제피와 슈드 계좌는 그냥 제 메인 계좌라서 아예 건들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삼 개월마다 한 번씩 배당 나오고 제피는 매주 되지도 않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오늘자로 이거 밑에 <laughs> 자꾸 따라 나와서 죄송하지만 얘는 그냥 물린 건데 밑에 바로 밑에 얘가 있어요. 전부 플러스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 여기 보면 이제 배당주가 요 아무래도 제가 동글 요게 배당주인 것 같아요. 지금 칠 퍼센트 나오는 거, 십 퍼센트 나오는 거, 배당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배당주로 나오는 거고, 나머지 보면 이차전지 산업 오늘 들어갔고요. 그리고 ACE 미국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 어, 리츠는 가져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탑 텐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하여튼 요것들을 뒤에 설명드릴 건데, 그리고, 어, 요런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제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얘와 배당주, 배당주 두 개와 그리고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요 세 개를 기본적으로 깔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글만포나 이차전지나 아니면은 에이아이 테크, 에이아이 탑 텐 같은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는 제가 월부 삼월 달에 시작하면서 삼천만 원 갖고 시작했던 계좌인데 지금 점점 불어나고 있어요. 보면 이때 리츠를 들어갔었고 뭐 거의 보합이지만 배당이 네 번, 다섯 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는 십팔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티에프가 좋은 장점은 그냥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배당이 계속 나오고 다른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가 오르고 하나가 떨어지고 하겠지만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배당이 나오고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그냥 가져가지만 올라가는 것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이티에프의 기본 장점이거든요. 언제 팔아야 되나요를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갖고 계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ACE 케이팝 포커스, 케이팝포도 지금 이거 중간에 찍은 거거든요. 더 많이 올랐습니다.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을 쓰는 만큼 잔고는 올라온다라고 보는데 이게 천만 원 정도 투자자가 사실은 제일 중요한 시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수익금을 보거든요. 뭐 얼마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 원 먹었습니다. 이십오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뭐 삼십만 원 먹었어요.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은 수익률을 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오백만 원 있고 오천만 원 있는 사람을 보면은 똑같이 오백만 원을 벌려고 하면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십 퍼센트만 먹으면 되는데 우리는 백 퍼센트를 먹어야 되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어떻게 먹느냐, 장기 투자밖에 없어요. 단타로 백 퍼센트 먹는 거는 그 밈주식 제가 얼마 전에 추-, 추천드렸던 피그마 같은 거 아니고서는 답이 없어요. 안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작은 돈으로 수익률 뭐 이십만 원 소고기값 뭐 뭐 십오만 원 벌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결국 요거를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결국 장기 투자인데, 장기 투자 어떻게 하느냐? 아까처럼 배당주를 메인으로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고요. 배당주나 아니면 장기 성장주 혹은 스파이 이런 것들 삼십 퍼센트를 어, 저처럼 그 케이파포 아니면 글반포 아니면 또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그런 것들로 크게 가져가야 되는 거죠. 그게 결과적으로 오르는 건 계속 오르고 떨어진 건 배당이나 아니면 또 시장이 안 좋아지면 얘가 오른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적당하게 그때 rebalancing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소액도 가능하죠. 여러분들 저도 천만 원에 시작했고요. 저 오백에 사십만 원 제 카페에다가 글 써놨지만 오백에 사십만 원에서 사천만 원으로 전세 늘리면서 그때 되게 행복했거든요. 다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성공 확률을 높여가야 되는 거고, 대신에 이제 투자 금액이 적다라고 하는 것은 어, 좀 금액이 큰 사람보다 책임이 좀 가볍지만 결국 성공 확률을 좀 높여야 되는 거예요. 대신에 얘는 책임이 따르죠. 아무거나 투자했을 경우에 어, 손실 볼 확률이 크고 손실금이 커진다라고 한다면은 회복하는 데 있어서 좀 버겁습니다. 되게 중요한 건데 이 손가락 하나로 투자할 수 있는 게 쉽다 보니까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자산이 결국 시드가 부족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포트폴리오가 이제 미국 빅테크 탑 세븐 플러스예요. 지금 보면 어, 열 개 종목으로 쇼부 보는 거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을 천만 원으로 투자하면 제가 보기에 백 년 걸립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올라요. 이게 언제야? 칠월 팔일이거든요. 오늘 팔월 십일일이잖아요. 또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홈쇼핑 가격 같지만 이렇게 올라 있어요. 그러니까 빠져도 살 수 있는 근간이 되는 이유는 아까처럼 배당주가 있기 때문인 거죠. 배당 나오면 들어가는 거고 들어가는 거고 그러다 한번 내 시드보다 더 많이 오를 때가 분명히 있는 거고, 뭐 놓고 생각하지 않고 있으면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언제 팔아야지 계속 보면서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제가 보기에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도 제가 나오자마자 소개시켜드려서 실제로 이렇게 되게 어려운 과정이거든요. 근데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과 마이닝하고 실제로 그 사람들이 쓸 수 있는 환경까지 이 종목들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컨플루언트나 앱플로빈도 엠로빈이라고 제가 뒤에 종목 드렸었죠, 여러분들. 그리고 몽고디비나 오라클도 그렇고요. 오라클 오늘 아 오클로다. 아, 아니 죄송합니다. 음. 팔란티어도 있고. 그래서 뭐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게 결국 엔비디아 반도체 잘 팔리는데 그 시, 인프라를 깔아놓고 실제로 돈을 벌어야 되는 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종목이란 말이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거는 하나 골라서 그냥 들고 계시는 거예요. 스파이 들고 계시는 게 아니라. 큐큐큐는 좀 모르겠지만 이거 사자마자 물려가지고 일 번, 이 번 저보다 싸게 산다고 소개시켜드리면서 뭐 휴머노이드 소개시켜드렸지만 이 보세요.
정말 좋은 기회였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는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백 퍼센트 수익률을 목표로 한번 가져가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건 제 와이프 계좌거든요. 지금 뭐 N, 제가 몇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솔, 그다음에 엔씨소프트, 또 엘지 생활건강, 그 대형주만 좋아했던 사람이라서 손실이 엄청나거든요. 이걸 지워달라고 했었는데 제가 까먹고 안 지웠네. 이것만 지웠는데 아무튼 이건, 이건 보지 마시고요. 이제 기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에스엠알이거든요. 에스엠알. 제가 소형 원자력 소개 많이 시켜드렸거든요. 근데 보면 이게 십구 퍼센트였는데 어, 애기 재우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옛날 거 가져왔는데 또 마침 또 지금 보내줬어요. 삼십이 점 구삼입니다. 아니, 그냥 안 팔고 그냥 가시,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근간이 뭐냐? 바로 리츠인 거죠. 이천만 원 딱 넣었거든요. 근데 십이만 오천 원 배당금 나와요. 그러면은 그냥 갖고 있으면 되는 거죠. 알아서 배당 나오고 얘 그냥 뭐 집 움직이다가 보면은 빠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데 물론 지금 타이밍이 좋아서 올랐지만 그냥 갖고 계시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배당주가 기본으로 깔려 있으니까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근데 천만 원으로 천만 원 다 한 종목을 들어가기에는 분명히 부담스럽습니다만 천만 원으로 고배당 십 퍼센트씩 깔아놓고 나머지 삼백만 원으로 삼백만 원 먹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시드를 늘리는 거거든요. 주식을 잘 고르면 너무 좋죠. 지금처럼 뭐 엔비디아 뭐 몇천 프로씩 오르는 거 다 먹으면 너무 좋지만 이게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는 거죠. 시스코도 마찬가지고 인텔은 뭐 저세상으로 갔고요. 오라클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시즌인 거고 애플도 이제 조금 올라가는 겁니다. 그 사이에 이런 것들이 차지했고, 그래서 이 메인 포트 칠십 퍼센트를 배당 혹은 뭐 여러분들이 믿는 종목에다가 투자하시는데 뭐, 뭐 부모님도 아니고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배당을 결국 숫자만 믿는 거죠. 현금 흐름만 믿는 거죠. 제가 느끼기에는요. 그러면서도 시장을 잘 따라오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게 이제 ACE 미국 배당 quality covered call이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보는 게 사사일 육사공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대부분의 시드가 적고 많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도 힘을 주시는 것 같은데 이건 좀 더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이것만 보면 얼마나 힘들고 재미없어요. 저도 슈드는 거의 뭐 없는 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시대가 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대, 대박은 저는 안 나잖아요. 근데 중박은 한다. 중박하는 이유가 ETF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빠지면 이십만 원 사고요. 그러니까 이십만 원이 꼭 고유명사는 아니지만 빠지면 더 많이 사고요. 오르면 더 조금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건 요렇게 이걸 사는 거거든요. 좀 덜 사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올라오잖아요. 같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투자를 장기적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시드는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목돈은 물론 ETF 조합이 필요하고 지금처럼 고점에서 들어갈 때는 여러 가지 좀 기술이 필요하지만 시드를 모아가는 과정에서 현실적으로 내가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뭐 한 삼천만 원까지 모으는 과정에서는 요렇게 꾸준히 그냥 들고 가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저처럼 이 단타는요, 이게 시드가 좀 다양해지고 시야가 넓어지고 하면은 뭐 쏠쏠이 쏠, 쏠찮게라고 해야 되나? 좀 해요. 알아서. 보면은 이 아리스타 네트웍스나 지금 앱러빈 있잖아요. 제가 이때 술 먹고 여러분들한테 약속이 있어서 한잔 했습니다. 이 아리스타 네트웍스 이거 생방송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앱러빈도요. 이 앱러빈은 제가 요거는 실제로 레버리지까지 들어갔거든요. 에이피엑스인가? 레버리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평균 단가고 지금 이만큼 오른 거 더 오르고 있어요. 아리스타 네트웍스 팔았는데 더 많이 올랐고요. 금액이 크진 않거든요. 이건 이제 피그마입니다. 다른 계좌에서. 피그마도 여러분 저 같이 했던 거 기억나시죠? 제가 피그마를 이런 걸 방송에서 하는 거는요, 배당 ETF 유튜버로서는 미친 짓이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잘 팔고 나왔죠. 물론 더 오를 뒤에는 모릅니다. 저는 다 팔고 나왔기 때문에. 아무튼 표준편차 SOXL도 마찬가지고 이 팀프도 마찬가지고 뭐 티큐 아니면 큐엘디 여러 가지 투자 이렇게 많은 coverage를 다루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다 메인 포트폴리오 칠십을 잘 유지한다라는 이 기준에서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칠십 퍼센트는 슈드, 제피, 팀프 들고 갑니다. 나머지는 삽질하는 거죠. 돈 더 모아보려고. 그래서 여기서 돈 번 것들은 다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저처럼 이제 일억을 만드는 목표를 세워놓고 얼마 전에 천오백만 원인데 지금 거의 오천만 원 모았습니다. 이렇게 다 잘 쪼들한 거 모으다 보니까 뭐 월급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하다 보니 큰 틀에서요. 뭐 제 자랑같이 들리면 뭐 할 수 없고요. 제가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뭐 생각은 다 다르니까. 그렇지만 어, 큰 틀에서 보면 계속 제가 비슷한 말을 반복하고 있거든요. 뭐 삼십 퍼센트 엣지 자산 적은 시드로 레버리지 들어가고 메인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계속 모아가야 된다는 거. 저는 뭐 판단 얘기 잘 안 하거든요. 왜, 왜 팔아요? 그냥 들고 가는 거지. 물론 많이 오르면 일정 부분 매도를 해야 되겠지만 어, 정말 말씀 그대로 백 퍼센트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이런 것들을 잘 먹어보시면은 조금 투자에 눈이 뜨일 겁니다. 특히나 적은 시드에서는 수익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수익률 자체가 중요한 거거든요. 조금 시간이 걸릴지언정 이게 결국 남는 거예요. 자꾸 짧게 방망이 잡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는 제가 보기에 크게 도움 안 되는 것 같아, 같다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 마음에서 준비를 해봤고, 혹시나 뭐 광고이긴 한데 어, 이티에프를 한번 처음부터 해보고 싶다, 레버리지부터 세금까지 뭐 웬만한 것들 다 다루고 있으니까요. 후기도 좋아요. 지금 스물 몇 개가 달렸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